화창한 가을 날씨에 어린이들이 야외 공연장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아찔한 바이킹부터 신나는 미끄럼틀까지 놀이기구에서 마구 뛰어놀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매니큐어 바르고 방방이 타고 그 풍선도 만들었어요.
오늘 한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어요?
방방이 탄 거예요.
올해로 열두 번째를 맞은 강원도 지역 아동센터 축제 한마당 행사장입니다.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댄스 공연에다 네일아트와 스케이트 체험 등 무려 스물여섯 개가 넘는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돼 아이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춘천에서는 옹기종기 장난감 마을 축제가 개막해 동심의 세계로 안내했습니다. 어른아이 가릴 것 없이 방귀대장 콩콩이 율동을 따라하느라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앙증맞은 손으로 나무 자동차를 만들고 빨갛고 노란 색연필로 곤충 가면을 꾸밉니다. 주말을 맞아 축제장을 찾은 부모들은 즐거워하는 아이의 모습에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립니다.
일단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공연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그림 그릴 수 있는 게 다양하, 다양하고 이제 그런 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가을을 맞아 강원도 내 곳곳에서 열린 축제로 아이들의 얼굴도 활짝 피어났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라입니다.